첫 번째 패턴은 테이블 중심부에 일적구가 있을 때 얘기를 했었고, 테이블 위쪽에 있을 때는 두 번째 패턴을 얘기했었죠. 그럼 테이블 요 밑에 있을 때는 어떻게 치느냐? 일적구를 첫 번째 패턴으로 친다고 하면은 일적구를 대략 이쪽 코너 방향으로 보내야 될 텐데요. 이쪽 코너 보내, 코너 방향으로 보내려면 대략 각도가 공의 진행 방향에 있어서 삼십 도 정도의 각도가 이루어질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 수구를 이분의 일 정도의 두께로 쳐야지 일적구를 삼십 도 방향으로 보낼 수 있거든요. 자, 이분의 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분의 일로 쳤을 때 일적구의 방향을 삼십 도 방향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아까 중앙 부분에 있을 때는 삼분의 일 정도를 맞춰야지 사십오 도 방향으로 보낼 수 있어가지고 키스를 완벽하게 제압을 했고요. 일적구가 밑으로 내렸을, 내려왔을 때는 대략 육십, 삼십 도의 방향을 쳤기 때문에 공을 좀 두껍게 맞춰야 되는 거죠. 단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분의 일보다 조금이라도 두껍게 맞으면은 내 공이 늦게 출발하니까 저쪽에서 키스가 걸리겠죠. 어, 그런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분의 일이 max 당점이죠. 그렇다면 이 공 쉽진 않은 거죠. 절대적으로 어려운 공일 수 있는 공이에요. 자, 그리고 이 공을 두 번째 유형으로 칠 수도 있겠죠. 두 번째 유형으로 치면은 이분의 일보다 좀 두껍게 쳐갖고 단쿠션으로 먼저 날아가게 치면 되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삼분의 일을 겨냥을 하고 이렇게 칠 수 있겠죠. 자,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다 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일적구가 이쪽으로 옆으로 이동했을 때 나오는 거죠. 자, 여기에 있을 때는 대략 삼십 도 방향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었는데 일적구가 중앙쪽으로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삼십 도 방향을 보낸다 하더라도 수구가 도착해야 되는 지점을 지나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 키스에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단부에 있지만 레일에서 점점 멀어지는 형태의 이런 유형의 공에 있어서는 세 번째 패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세 번째 패턴은 수구의 경로가 이십 선상을 통해서 이렇게 올 때 일적구의 경로를 앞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얇게 쳐서.
일적구의 경로를 앞쪽으로 보내고 내 공은 교차되게 위쪽으로 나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일적구를 아주 얇게 공략을 해야 돼요. 이때 두께는 삼분의 일이 사십오 도라고 얘기했잖아요. 사십오 도면 대략 이 정도 되니까 키스의 위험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사이로 공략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사분의 일로 공략을 하게 되면은 수구가 너무 길게 각도가 형성이 되죠. 그러면 수구의 경로를 조금 짧게 만들어 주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회전을 조금 주던가 당점을 좀 낮추던가 끌어치는 스트로크를 좀 이용하던가. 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본인들이 알고 계시는 시스템 강에 맞춰 치시면 됩니다. 자, 사분의 일 두께를 공략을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수구의 경로보다 일적구의 경로가 앞쪽에 위치하게끔 교차되게 치는 세 번째 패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패턴을 알아봤습니다.